아니, 우리 학생들을 위해 이 정도도 못 해주신다고요?
아, 민지야, 학생들을 위한 마음 알겠지만 우리가 조금만 더 참자.
알겠어, 열. 나 잠깐 심호흡 좀 할게.
아니 아니 무슨 일이시죠?
아, 저희가 지금 집행부 사업에 어려움이 있어서요. 집행부장님이 화가 굉장히 많이 나셨습니다.
집행부라고요? 집행부에 대한 소개를 듣고 싶은데 혹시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아, 네, 할 수 있습니다.
네, 좋아요.
안녕하세요. 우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모두의 소망을 이루다 보름!
보름!
안녕하세요. 저희는 제삼십육 대 경영대 학생회 보름의 학생회장 최유열,
부학생회장 겸 집행부장 허민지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모두 패기반 이공학번입니다.
패기반 이공학번입니다.
아, 저도 패기반인데 역시 패기란백이군요. 아, 장난이고요. 집행부원 선발은 반과 전혀 관계없이 이루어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다면 집행부란 어떤 조직이고 주로 어떤 일을 하나요?
네, 저희 집행부는 경영대 학생회 보름이 진행하는 다양한 국사업을 추진하고 기획하는 집행기구입니다. 집행부는 국사업의 성격에 따라 크게 네 개의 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학우들의 재미를 책임지는 문화기획국이 있습니다.
네, 사실 문화기획국은 저 집행부장의 마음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졸업생 선배님들의 강연 등의 진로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희 학우들의 진로 탐색을 책임지는 진로설계국이 있습니다. 진로설계국은 저 회장의 마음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학우들 간의 학술적 교류를 책임지는 교류학술국, 그리고 학생들의 고민을 귀 기울여 듣고 직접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는 학생소통국이 있습니다. 그중 교류학술국은 저와 부학생회장님 민지의 제이의 마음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학생소통국은 이번에 새롭게 신설된 부서입니다. 어, 이렇게 길고 장황하게 설명했지만 저희 집행부는 경영대의 멋짐이라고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집행부 최고!
최고! 왕! <laughs>
<laughs> 역시 언제나 집부원과 경영대를 사랑하시는 회장님, 저는 아직도 회장님께서 보내주신 아이스 아메리카노의 맛을 잊지 못합니다. 이렇게 끈끈한 집행부인 만큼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의 목소리가 벌써 들리는데요. 그럼 집행부에서는 어떤 신입부원을 찾고 계신가요?
저희 이번 학생의 이름이 보름이잖아요. 보름달에서 따온 이름인데 저희 옆에 계신 미친 센스의 학생회장님의 아이디어로 탄생한 이름입니다. 보름달은 가장 안정적인 달이라는 뜻과 사람들의 소망을 이루어주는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저희 학생의 보름도 보름달처럼 불안정한 코로나라는 상황 속에서도 학생들의 여러 유익함과 재미를 위해 여러 행사와 사업을 기획하면서 많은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집행부에서는 우리 학생의 사업과 그 다음에 끈끈한 집행부의 네트워킹에 누구보다 적극적이고 열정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인재를 찾고 있는데요. 어, 일을 잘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고 다룰 수 있는 툴이 많은 것도 고려해야겠지만 저는 이 모든 것들은 다 이 집행부를 향한 열정 하나면 다 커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 대표적인 예시가 부학생회장인 저고요.
<laughs> 네, 저희는 아무튼 누구보다 성실히 일하고 누구보다 성실히 놀 수 있는 그런 인재를 찾고 있으니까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국소개는 우리 국장님들께 토스하겠습니다.
아니, 그치만 그래도 부학생장님께서 가장 능력자이신 거 알고 있습니다. 말씀해주신 분들로 이루어진 직부는 정말 보름달처럼 빛날 것 같습니다. 이야기를 하다 보니 회장님과 부회장님께서는 우리 경영대에 엄청난 애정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이제 보름이 출범한 지 삼 개월이 다 되어갑니다. 어, 임기가 끝날 때는 어떤 회장단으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네, 저희는 일도 잘하고 언제나 든든한 회장단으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어, 저희가 경영대 회장단이 된 이유는 새롭게 추진하고 싶었던 사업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입니다. 기존에 진행하던 사업은 더 효율적으로 운영하고 그리고 새로운 많은 사업을 더 새롭게 추진해 나가고 싶습니다. 그러한 부분에서 일 잘하는 학생회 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회장단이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소중한 집행부원 분들에게는 언제나 든든한 회장단이 되어주고 싶습니다.
아, 네. 이미 집행부원들에게는 따뜻하고 든든한 회장단이십니다. 임기가 끝나셨을 때 경영대가 얼마나 더 따뜻해져 있을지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마지막으로 집행부에 들어오면 땡땡땡은 책임져 주겠다 해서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어, 혹시 정답이 있는 질문인가요?
정답이 있는 건 아니지만 센스 점수는 있는?
아, 아, 굉장히 부담이 되는데요. 제가 한번 대답을 해보겠습니다. 음, 저희 집행부에 들어오시면 회장단과 밥 한 끼는 책임져 줄 수 있다? <laughs> 물론 이 옆에 계신 학생회장님과 아무 상의 없이 저 혼자 뱉은 말인가요?
네, 저희가 <laughs> 밥 많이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회장단이 사주시는 밥 한 끼. 물론 저희 집행부원들은 뭐 사주시지 않아도 회장단과 밥 한 끼 먹을 수 있다면 모든 약속을 취소하고 모든 약속을 깨고 달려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끈끈하고 사랑이 넘치는 집행부에서 행복한 경영대 생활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의 많은 지원을 기다리겠습니다.
저 혹시 자막에 신입부원 분들께 밥 한 끼라고 좀 적어주실 수 있나요? <laughs>
집퀴즈?
Yes!
네, 집퀴즈 진행하겠습니다. 경영대를 이끌어갈 두 분은 이제 우리 경영대에 정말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요. 경영대 학우들뿐 아니라 여러 건물과 시설들도 당연히 정말 잘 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경영대에 있는 다양한 요-, 용도의 호실들, 강의실뿐 아니라 행정실, 전산실, 휴게실, 교수실, 사무실 등을 포-, 모두 포함한 호실들 중 가장 큰 번호를 가진 호실은 과연 몇 호일까요? 일 번 육백십삼 호, 이 번 육백십오 호, 삼 번 육백십칠 호입니다.
자, 제가 육 층에 있는 학장실에서 근장을 하고 있거든요.
오, 근로 장학생 부학생장.
아, 육 층! 육 층 is my 나와바리, you know?
어,
Yeah, 제가 한번 아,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보자면 십삼, 십오, 십칠이죠.
네, 맞습니다.
일단 학장실이 육백일 호고 양옆에 짜르르르 강의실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 아, 저 정답은 몰라요?
아, 그렇습니다. 아, 기다려, 기다려 보시고요.
아, 아, 그, 그렇고요. 네.
아, 혹시 회장님 혹시 육 층 가보시지 않았나요?
저 가본 적이 없, 없는데.
<laughs> 어?
네, 편- 편집해주세요.
어, 저희 학생, 저희 학생회장님 그렇게 학교에 관심 없는 분 아니십니다.
네, 네.
아. 근데 제가 육백십칠 호를 본 적이 없어요.
네. 네.
그 육 층 엘리베이터에 보면 일 호부터 짜르륵 뭐가 있는지 나와 있거든요.
음. 네네.
제 생각엔 십삼 호는 확실히 있고 십오 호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하, 제 생각에 십오 호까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일 층에도 십오 호까지 있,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오, 일 층에 대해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 역시.
아닐 수도, <laughs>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역시 학생회실이 일 층에 있기 때문에
네. 그러면 제가 생각했을 때 저희 답은
육백십오 호!
오!
아, 네, 정답은 육백십오가 맞습니다.
와! <laughs>
아, 상당히 어려운 문제였는데 역시 경영대에 대해 모르는 게 없으시군요. 네, 약속대로 집행부를 홍보하실 수 있는 삼십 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해주세요.
아, 저희는 특별히 센스 있게 우리 집행부를 삼행시로 홍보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봤는데요.
집,
집보다 편한 그곳!
행,
행복과 웃음이 가득, 가득한 집행부!
부, 회장이 책임진다.
부학생회장과 책임진다! <laughs> 감사합니다.
야, 삼행시까지 준비해 오시다니 신입부원 모집에 대한 열정도 느껴지시는군요. 열정적으로 경영대를 이끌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집행부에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두의 소망을 이루다 보름.
보름!